가엔나 키리비.
아, 비전하면 안 됐는데.
흔들리지 마라.
으아! 진짜! 와! 레벨업 판단 진짜 미쳤고. 저는 무조건 페이즈 씁니다. 무조건. 누구를 데려와도. 페이즈가 제일 잘해요. 제 눈에는. 다른 분들이 눈에 안 들어와. 그냥 페이즈가 제일 잘해. 아니, 옛날부터 페이즈 빨았잖아. 내가 왜 빨았겠어. 그냥 좀 답답했던 게, 아니, 사람들은 이게 안 보이나? 이 페이즈가 이렇게 잘하는 게? 라고 느낄 만큼 잘했, 잘했어가지고. 야야야. 야야야, 그걸 지금 탈 때가. 아, 큐빅 났어, 씨발. 아! 페이즈 보고 배웠습니다. 이게 원딜이지. 오늘 경기 봤는데 디즈니 돈 주고 봤어. 그냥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페이즈 지리긴 하더라. 그냥 잘하는 거 알고 있긴 했는데 진짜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어. 제가 말했잖아요, 페이즈 잘한다고. 나도 페이즈 같은 원딜이 돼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험했네? 네, 저는 트포가 너무 비싸서 그냥 마법의 신발이 나은 것 같아요. 템이 너무 늦게 나와. 환급이 너무 늦게 터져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존심 싸움 또 해? 이 차전에? 꼬리 안 내려? 서열 한번 정리 당했잖아. 친구 불렀구나. 뭐가 안 넣어? 점멸을 없구나. 점멸이 이제 돌았네, 레오나가. 아, 만화가 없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아니, 애들이 너무 이상해. 개 많은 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둑놈을 다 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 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씨.
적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여길 막아야지. 어딜 가냐? 아, 망했네. 아이고, 히히님. 주인님 오셨습니까? 진짜 일 데스도 하면 안 되나? 통나무 될 때? 일 데스 하면은 그냥 게임 터져있네?
포탑이 파괴되었.
반대를 좋아한다고? 저도 사실 반대 취향이긴 해요. 아, 이제 저기 아타칸을 치고 있는 거는 그냥 뭐하는 아이들인지 모르겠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타칸 잘 먹었네? 아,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laughs> 진짜 잘 떨리네. 근데 이즈는 이런 맛으로 하긴 해. 방금 Q 못 맞췄으면 죽은 거거든. 아, Q를 맞출 걸 예상해서 비전을 방칼하는 거야. 못 맞췄어. 뭔 말인지 알지? 못 맞추면 이제 그냥 뒤지는 거임. 트린이 솔바론을 하고 있는 건 뭐야 이거? 진짜야? 제이스 bottom이라 그냥 안 한...
생중입니다.
박았다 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얘, 아니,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이게 페이즈야 지건킹이야 이씨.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잘했다 이판. 오만원치 리액션 보여드렸습니다. 페이즈가 떠오르는 이즈리얼이었다. 영 점 일 페이즈 그 정도. 아, 펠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문도라? 문도갈리오라? 아, 펠 한번 더 하자.
끊임없이 넌 나를
충전 뭐 있잖아.
시험이
와! 개이득인데? 노틸러스 과감함 좋았고.
이 길뿐 달도
이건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와, 야 진짜. 아싸, 이에 반피 나갔다. 미드로 좀 가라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이 그냥 인생이 망했는데 어떡하냐 이거. 어쩔 수가 없긴 하네. 제이스 보고 유성 말파 했는데 문도가 나와가지고 망했어.
내 빛이
잡을 것 같은데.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문도가 그냥, 아, 말파이트가 진짜 안 죽는 게 어렵네요? 계속 죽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씨, 망할 뻔했다. 와, 이거 졌으면은 그냥 게임 갈 뻔했네? 진짜 일 실수 일 패배다. 와, 이게 죽네?
밤을 비추리.
아, 실수했다. 상대 무수도 실수했다 근데. 야, 말파야 이건 할 수 있잖아. 와, 얘 그냥 멸망전 저 tier top인데? 와, 아니 진짜 씨발. <laughs> 진짜 레전드네.
처치했습니다.
스스 롤력 레전드다. 역캠식 말파이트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뭐야? 와, 야. 짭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장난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박냐 그거를. 아, 진짜 풀로 씹고 파임프 Q로 잡을라 했는데.
적 더블 킬.
와, 이렇게 들어가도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제이스가 뭐 프로냐? 이렇게 잘하냐 얘가? 뭐야 이거. 그러면 아니 이거 데미지가 좀 이상한데? 아, 와, 진짜 무력하네. 내가 못했나 뭐? 그냥 어려운데 원딜이. 아, 우리 top이 말자 원챔이었네. 드레이븐 상대로 유나라가 좋긴 한데 유나라 할까? <coughs> 유나라 좀 깎아볼까? 드레이븐이 평타 칠 때 평큐 하면은 할만하던데 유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미니언으로 잡았나? 아, 포션 안 빨았구나. 아, 다 바보네. 왜 영역을 안 빨았지?
와르르 영영의 별
아, 룰루 이거 언제 돼? 아, 제발! 아, 씨. 개 아깝네. 까비. 유나라 나쁘지 않게 하죠. 루이카 유로 가겠습니다.
우로 돌아가지.
탈진이 없어서 질만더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이러면 이기지. 유나라 맛이 어때? 유나라 개재밌다. 챔프 성능 아주 마음에 들어. 이게 원딜이지. 이동기 달아놔야지. 궁 쓰면은. 결과공 갈까? 아, 씨! 아, 점멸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의 심판을 받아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운명의 완성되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어, 와? 뭐 이렇게 말해? 아니, 진짜 지리네? 쇼츠형 야쏘인가? 존나 화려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잠깐, 와, 잠깐만. 실수했다. 너무 쨌네, 펄을? 조합이 너무 꾸대기라 그냥 난이도가 너무 높네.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포탑을 파괴.
아! 아, 씨. 야쏘 잘 참는다. 저 어떻게 저걸 참지? 유나라 근데 하면 하는데 뭔가 <coughs> 재밌네? 안 하는 버릇해서. 박으면 이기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유나라 나쁘지 않게 하죠? 유나라 못한다고 억까하지 마세요. 드분 상대로 유나라 좀 좋은 것 같아. 할 때마다 상성이 좀 괜찮네. 유나라 깎기 성공. 유나라 하면 하지. 유나라 재밌다.